네, 오늘 배당락일이었는데 코스닥이 많이 올라서 마감했네요. 3.2%. 개인이 좀 많이 샀고요. 어제 대주주 물량이 좀 쏟아지더니 오늘은 그 물량을 다 받아줬습니다. 역시 뭐 조정이라고 할 것도 없이 며칠 약간 내려와서 횡보하더니 다시 또 올라가네요. 역시나 상승장. 오늘 섹터를 보면 제약바이오가 핫했어요. 셀트리온이 이슈가 있죠. 요즘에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. 그리고 씨젠, 뭐 알테오젠, 한미 시리즈들 오늘 다 잘 갔어요. 그 중에 조금 눈에 띄는 게 영상 콘텐츠 쪽이 요즘 눈에 띄더라고요. G 콘텐트리, 주복스. 그죠? 김은희 작가의 지리산 때문에 기대감으로 최근에 한 400% 정도 올라줬어요. 몇 월부터? 9월부터 해서 10,000원에서 40,500원 찍고 약간 내려왔네요. 김은희 작가의 힘이 대단한가 봐요. 이게 근데 이렇게까지 갈 수 있었던 게 되게 가벼운 종목이었거든요. 시총이 지금 이렇게 상승한 시총이 어디 갔냐? 아, 2,900억. 그럼 1,000억도 안 됐던 회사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올라갈 수 있었고, 사실 뭐 재무를 보면 적자입니다. 적자 지속하고 있고, 기대감이죠. 어차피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. 최근에 스위트홈 저는 뭐 좀비물은 잘 안 봐서, 근데 다들 되게 많이 보더라고요, 주변에서. 스위트홈 관련해서 스튜디오드래곤.
스튜디오 드래곤은 에이스토리랑 비교했을 때 좀 무거운 종목이죠. 2조 7천억짜리. 차트를 한번 보면 아직 시세를 많이 주진 않았어요. 미국에서 뭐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요. 그 스위트홈이. 네, 그리고 재무도 제가 아까 잠깐 봤는데 재무도 탄탄하고 올해 많이 매출이 많이 나왔네요. 그래서 3Q까지가 뭐 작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이 훨씬 많이 나왔으니까 4Q로 하면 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수도 있고 그렇네요. 부채도 별로 없고 지금 시점에서 투자하기 괜찮은 회사, 괜찮은 이슈, 어떤 괜찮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점점 이제 확진자도 거의 최대로 많아지고 사망자도 많이 늘었더라고요. 또 그럴수록 이제 주식 시장에는 돈이 더 몰릴 것 같고 아마 치료제나 뭐 백신이 이제 공급이 원활하게 잘 되면 그때 조금 빠질 것 같아요. 그 전까지는 주식은 잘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처럼. 네, 제약바이오 아직 계속 지켜보면서 저도 몇 종목 가지고 있는데 계속 뭐 투자 이어나가면 될 것 같아요.